압도적 결정력을 지닌 손흥민과 토트넘과 첼시의 쟁탈전 김민재. 영국 프리미어 리그에서 one shot one kill 능력을 보여주고 있는 우리나라 국가대표 공격수 손흥민 선수와 중국에서 활약하고 있지만 수비수로서의 체격뿐만 아니라 스피드까지 갖춘 김민재 선수에 대한 관심은 일본에서도 보입니다. 그 관심은 두 스포츠 매체의 호날두와 메시는 잊어라, 손흥민의 통계적 이상을 영국신문 지적, 최강의 살상력이라는 제목의 기사와 몬스터 한국대표 수비수 프리미어의 빅클럽이 쟁탈전, 영국신문 보도 아시아의 라이징 스타라는 제목의 기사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어떤 내용의 기사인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호날두와 메시는 잊어라, 손흥민의 통계적 이상을 영국신문 지적, 최강의 살상력이라는 제목의 기사를 보면 손흥민의 압도적 결정력은 유럽에서 가장 정확하고 비할 바 없는 피니셔이다. 토트넘의 한국 대표 공격수 손흥민은 올 시즌 공식전 스물다섯 경기 열여섯 골을 기록하며 팀의 에이스 스트라이커로 활약하고 있다. 영국 미디어는 그 득점력의 비결은 무엇인가 라고 언급하고 있다. 무리뉴 체제 이 년차 시즌인 올 시즌은 그동안 스트라이커 역할에 전념했던 잉글랜드 대표 공격수 해리케인을 탑 아래에 배치하여 게임메이커로서 태스크를 맡기고 손흥민을 더 순수한 피니셔로 기용, 세계 굴지의 핫라인을 형성하고 있으며 올 시즌 리그에서 열두 골로 득점 랭킹 이 위를 달리고 있다. 영국신문 데일리 메일은 손흥민은 이천십육 년 이후 메시와 호날두를 능가하는 유럽에서 가장 정확하고 비할 바 없는 피니셔인 것으로 판명. 손흥민이 통계 데이터에서 압도적인 결정력을 자랑하고 있음을 지적하고 있다. 손흥민은 유럽에서 최강의 살상력 있는 피니셔로서의 지위를 확립하는 통계적 이상이 밝혀졌다며 세계 탑 플레이어를 제친 결정력의 데이터를 보이고 있다고 설명하고 있다. 이제 손흥민은 아시아에 그치지 않고 세계적으로 봐도 월드 클래스 입장이라고 해도 무방할 것이다. 다음에 몬스터 한국 대표 수비수 프리미어의 빅클럽이 쟁탈전, 영국신문 보도 아시아의 라이징 스타라는 제목의 기사를 보면 중국 일부 베이징 궈안에 소속된 한국 대표 수비수 김민재를 놓고 빅클럽에 의한 쟁탈전의 양상을 보이고 있다. 영국신문 미러는 함께 런던을 본거지로 하는 토트넘과 첼시로부터의 관심을 보도하고 있다.
전북현대에서 활약하고 이천십구 년 일월에 중국 리그로 활동 무대를 옮긴 스물네 살의 김민재, 신장 백구십 센티미터의 장신으로 몬스터 애칭으로 알려진 센터백에 대해 미러지는 그는 아시아의 라이징 스타라고 소개하고 있다. 이전부터 프리미어리그 클럽으로의 이적 소문이 있었지만 최근 거취 문제가 다시 과열되고 있다. 현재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은 주제 무리뉴 감독이 이끄는 토트넘과 프랭크램파드 감독의 첼시라고 한다. 한국 대표 수비수를 두고 런던을 본거지로 하는 양 클럽에 의한 장외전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다. 더 일찍부터 흥미를 보이고 있는 것은 한국 대표 공격수 손흥민이 소속한 토트넘에서 작년 여름 벨기에 대표 수비수 얀 베르통언이 탈퇴했을 때에도 그 후임으로 김민재가 후보로 거론되었다. 그로부터 반년, 이번 겨울의 이적 시장에서의 획득을 위해 오퍼를 준비하고 있다고 한다. 빅클럽으로부터 뜨거운 시선을 받는 김민재. 동포인 손흥민도 활약하는 프리미어 리그 무대에 서는 날이 가까울지도 모른다. 이런 기사를 읽은 일본 네티즌들은 어떤 댓글을 달았는지 몇 개 확인해보고 마치겠습니다. 첫 번째 댓글입니다. 지금의 손과 케인의 관계는 맨유 시절의 호날두와 루니를 연상케 하지. 확실히 지금의 손은 세계 최고 클래스 스트라이커 중 한 명이라고 생각한다. 다음 댓글입니다. 빠져나오는 것이 능숙하고 발도 빠르기 때문에 상대 수비수 대부분은 제치고 나간다. 그런 뒤 골키퍼와의 일 대일도 거의 놓치지 않는다. 페널티킥을 차지 않는데도 득점왕 경쟁을 하고 있다니 정말 대단하네요. 다음 댓글입니다. 이 통계 숫자가 무엇인지 궁금하지만 슈팅 수를 분모로 한 결정률이라면 납득. 팀 사정이나 전술로 케인으로부터 스루패스 한방 승부가 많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슈팅 수는 제한된다. 그런데도 이 득점수는 굉장하다. 해트트릭은 어려운 타입이지만 한 경기 한 골은 반드시 찬스가 있을 것이고 시즌 후반도 기대된다. 다음 댓글입니다. 아시아 역대 최고 선수라고 불릴만 하다. 언젠가 발롱도르를 받아도 놀랍지 않다. 슈팅 의식이 낮은 일본인에게 이 클래스 선수는 언제 나타날 것인가. 다음 댓글입니다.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에서 본 느낌 상당히 좋은 선수였다. 뭐 토트넘에서 레귤러 될지는 모르겠지만 하지만 네덜란드 리그나 벨기에 리그라면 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
다음 댓글입니다. 이 선수는 기대할 수 없군. 키는 크지만 뜻은 낮다. 중국은 경력이 끝나가는 선수가 갈 곳이지 젊은 선수가 가는 리그가 아니다. 빨리 유럽의 문을 두드렸어야 했다. 다음 댓글입니다. 장신 선수이니까 가능성이 있을지도 모르지만 지금까지 유럽에서 플레이한 경험이 없는 선수에게 쟁탈전이 일어날까요? 헐값에 잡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정도라고 생각하는데 그런 좋은 선수인가? 다음 댓글입니다. 크기, 피지컬은 나무랄 데 없고 스피드도 그럭저럭 있다. 공을 잡는 방법, 빌드업 시 보낼 곳을 보는 느낌으로는 발밑이나 킥도 어느 정도 자신이 있겠지라는 느낌. 아시아에서 생각하면 포텐셜은 넘버원일지도. 현재 프리미어에서도 중견 클래스라면 그럭저럭 할 수 있지 않을까? 이상입니다.